이제훈 스텝의 모범택시3 제작발표회 날 브이로그. 여기는 목동에 있는 SBS예요. 오늘 여기서 다양한 거를 할 거예요. 제훈 배우가 레드카펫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가 그 레드카펫이에요. 멋진 그랜저가 들어오네요. 완전 기대. 갸 김도기 기사님이다.
아, 이분이 내리시네요. K 김도기역의 이제훈 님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하트를 했답니다. 대기실로 들어가 볼까요? 팬분들께 드릴 포스터에 열심히 사인 중인 이 남성은 맞아요, 제훈 배우예요. 이렇게 하트를 많이 하는 남성 보셨나요? 전 못 봄. 이 영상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까요? 바로 발끝이에요. 아! 이제 팬분들을 만나러 갈 시간이에요. 야호. 지금 기분을 물어봤어요.
지금 기분이요? 너무 좋아요.
팬분들 만나기도 전에 벌써 하트를 하고 있어요. 와우. 직접 들어가 볼게요. 배우들이 입장 중이네요.
한 분 한 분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범택시에서 김도기 기사 역할을 맡은 배우 이제훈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어요. 정말로다가 감사해요. 비록 이판맥스한테는 졌지만서도 행복한 팬미섭이었어요. 이제 제작 발표회를 하러 가볼게요. 혹시 아직도 모범택시3 하이라이트 영상 못 보신 분은 없으시겠죠? 벌써 재밌으니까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제훈 배우는 멋진 하트 운전 포즈를 창조해왔네요.
그렇죠. 시동 걸고
하트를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제훈 배우 응원합니다.
하트와 함께 이런 기사님은
잠시만, 저 무지개 은수 식구들 너무 좋아요.
거기에 이제훈 씨가 쓰리를.
영원하세요. 제작 발표회가 종료되니 해가 졌어요. 하지만 저희는 끝나지 않았어요. 열심히 홍보 영상 찍는 중이랍니다. 앞으로 나올 모범택시3 콘텐츠들 만관부 부탁드려요. 인증사진도 열심히 찍고요. 해외 팬분들이랑 영상 통화도 했어요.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일정 IA 해외 인터뷰까지 마치면 우리 모두 퇴근합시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밤 9시 50분 SBS에서도 만나요. 꼭!